네, 안녕하십니까, 진선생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아는 지인을 한번 찾아갈까 하는데 그분이 누구냐, 이제 정지선 셰프입니다. 처음으로 이제 차를 타고 한번 가는 건데 근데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이제 네, 되게 멋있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
안녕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. 와. 사자 모양. 이거 드셔보시라고.
아, 예, 아, 감사합니다.
찹쌀공.
아, 나 그거 알아.
이거 잘라가지고 드시면 돼요.
네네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.
마늘 새우찜, 탱글탱글한 중새우에 바닥에는 녹두당면을 넣어서 담백하게 찐 요리인 것 같습니다. 동북식 꿔바로우, 예, 새콤달콤해서 저희 애들이 가장 좋아했던 요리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두부피무침, 일단 마라향이 되게 강렬해서 입맛 돋구는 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마라 교자, 마라향이 은근히 있어서 되게 매콤하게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. 간은 조금 셌습니다. 어향완자가지, 돼지고기 완자를 튀겨서 각종 채소와 두반장 소스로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. 사이드 쪽에는 가지를 슬라이스해서 따로 튀겨놓은 것 같습니다. 고생 많으십니다.
아, 네, 진짜 힘들어요. 힘들어. <laughs> 안녕.